올해로 개교 30년을 맞이한 동아보건대학교, 전남 지역과 함께했던 그 내실 있는 30년을 소개합니다. 영암의 지역 우수 인재를 배출하는 동아보건대학교. 1993년 11월 동아전문대학이 설립인가를 받게 된 것은 이곳 독천이 고향이었던 고 봉석 김창현 선생님의 숭고한 교육 철학의 첫 발걸음이었습니다. 이 첫걸음엔 지역사회에서 뜻을 같이 했던 많은 분들의 설립 의지도 담겨져 있는데요. 1993년 학교법인 봉석학원 설립에 따라 개교한 동아보건대학교는 기술인재 양성이 애향애국이라는 건학이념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자동차 정비과 외 7개 학과로 시작하여 중국 심양공업대학 및 베트남 하노이기술대학 등과의 자매연결에 이어 1996년 제1회 졸업생 303명을 배출하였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는 교육인적자원부 지원, 전문대학 특성화 사업, 애완동물 분야 선정을 위시해 정보통신부 및 중소기업청 지원사업 선정 등 눈부신 성장과 발전을 맞이했습니다. 또한 이런 성장과 적극적인 행정을 국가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사회적 변화와 지역사회의 요구를 분석하여 사회복지과를 비롯 치위 치기공과 및 마술 관련 학과를 개설, 동아인재대학교의 교명으로 수년간 지역 내 최상의 고등교육기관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다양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 간호학과 등 보건계열 학과 확대 및 사회복지 전공 심화과정 개설 등의 고도화를 진행, 2016년 명실상부 보건복지 인력을 양성하는 전남권 최고의 고등교육기관인 동아보건대학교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동아보건대학교. 전남은 물론 국가의 산업 현장에 수많은 인재를 배출한 동아보건대학교의 눈부신 성장에는 과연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전남 서부권의 중심대학으로서 학령기 학생은 물론 중장년층에게도 문호가 활짝 개방된 평생교육기관으로서 향후에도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2080 평생교육대학으로 지속하게 될 것입니다.
지나온 30년의 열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동아보건대학교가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공간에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조경 기초이론과 실습을 통한 도시 발전과 세련된 조경문화 전문가 양성, 미래의 대체식량 생산 시스템을 활용한 스마트팜 전문가 양성, 현대사회의 건강한 정신과 마음을 책임지는 사회복지 상담 전문가 양성, 국가와 지역사회의 요청에 따라 학과를 개설하는 동아보건대학교에서 현재 가장 사랑받는 학과는 단연 간호학과와 사회복지과입니다.
엄마 간호사 되는 게 꿈이잖아. 다닌다는 게 흥분스럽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배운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학비 부담도 없고 이쪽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너무 많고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전원이 많다 보니까 저희 내조 조경이 딱 맞는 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길을 열어보고자 퇴사를 하고 가정도 지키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선택하게 된 게 동아보건대였어요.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동아보건대 30주년 축하합니다.
동아보건대학교 화이팅! 반려동물 전공도 화이팅!
동아보건대여 영원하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동아보건대학교. 우리 지역의 거버넌스를 통한 지속적 성장으로 지역사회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젊은 청년들뿐 아니라 중장년의 평생교육과 취업에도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빠른 성장과 전문성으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동아보건대학교.
자치단체와 긴밀한 협의 소통을 진행해오던 중 영암군과 우리 대학의 중장기 발전 목표에 부합하는 특화 분야의 인력 양성 계획이 매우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지역 소멸 및 학령 인구 감소 등의 위기적 상황에서 우리 동아보건대학은 평생 고등직업교육 거점 대학으로서의 역할을 지속코자 합니다.
첫째, 제가 운영하는 어린이집에도 이 학교 출신이 있어서 실습처로 제공하고 같이 협력하는 기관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열정, 꿈, 하고 싶은 모든 것을 배출해가지고 정말 자기 걸로 만들어가지고 사회에서 크게 좀 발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보건대학이 지역에 큰 역할을 하는 것처럼 앞으로도 훨씬 활기찬 그런 지역이 될 수 있도록 보건대학의 무궁한 영광 발전을 기대해 봅니다. 동아보건대학교 화이팅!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기대되는 동아보건대가 되겠습니다.
동아전문대학에서 동아보건대학까지 30년, 앞으로 동아보건대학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동아보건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동아보건대학교 30주년 축하합니다. 화이팅!
100주년을 향해 출발!
영암에서는 전남의 미래가 열리고 동아보건대학교에서는 전남의 인재가 양성됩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 또 다른 도전을 향해 새로운 꿈을 꾸는 곳. 지역사회와 함께, 4차 산업시대 미래의 인재와 함께 지역 주민의 평생 교육과 지역 밀착형 인재 양성에 앞장서는 동아보건대학교.